소니 핸디캠 FDR AX 칠백 사용 방법 안내입니다. 먼저 소니 핸디캠 FDR AX 칠백 구성품입니다. FDR AX 칠백은 카메라 본체와 배터리, USB 케이블, 리모컨, 카메라에서 배터리 충전과 상시 전원을 켤 수 있도록 하는 AC 어댑터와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니 핸디캠 FDR AX 칠백 외관 설명입니다. 전면부에는 렌즈와 렌즈 후드가 있습니다. 우측면에는 수동 렌즈링, 줌 포커스 스위치, AF, MF 버튼, 메뉴 버튼, 수동 다이얼, LCD 모니터, 아이리스 버튼, ISO gain 버튼, 셔터 스피드 버튼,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LCD 모니터를 열면 스피커, 전원 버튼, 화이트 밸런스 버튼, Slow quick 버튼, status 체크 버튼, pictures profile 버튼, 디스플레이 버튼, 썸네일 버튼, 슬롯 select 버튼, 그리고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뒷면에는 배터리 체결 공간, 뷰파인더, 렌즈 조절 다이얼, auto 매뉴얼 스위치, ND 필터 스위치, 스타트 스탑 버튼, HDMI 아웃 단자, DC in 잭, 조이스틱이 있습니다. 위쪽 상단에는 내장 마이크, 멀티 인터페이스 shoe, 줌 레버, 리모트 잭이 있습니다. 좌측면에는 마이크 잭, 마이크로 USB 단자, 녹화 램프가 있습니다. 아래쪽 하단에는 배터리 분리 레버, 삼각대 고정구가 있습니다. 다음은 소니 핸디캠 FDR AX 칠백 사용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배터리 체결 분리 방법입니다. 핸디캠 뒷면에는 배터리를 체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배터리 뒷면에는 핸디캠과 체결할 수 있는 틈이 있습니다. 배터리를 삽입할 수 있는 핸디캠의 금속 부분과 배터리의 틈을 맞추어서 배터리를 위로 밀어 딱 소리가 나도록 체결합니다. 반대로 배터리를 분리하려면 배터리 해제 레버를 밀고 배터리를 아래쪽으로 밀어 분리합니다. 두 번째, 전원 켜고 끄는 방법입니다. 핸디캠의 LCD 모니터를 열면 전원이 켜집니다. 반대로 핸디캠의 LCD 모니터를 닫으면 전원이 꺼집니다. 또한 전원 버튼을 눌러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메모리 카드 삽입 방법입니다. 먼저 메모리 카드 슬롯의 커버를 엽니다.
메모리 카드를 삽입할 수 있는 A 슬롯, B 슬롯 총 두 곳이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영상과 같은 방향으로 넣고 딸깍 소리가 나도록 삽입합니다. 그 후 메모리 카드 슬롯에 커버를 닫습니다. 만약 슬롯 A와 B의 메모리 카드를 모두 넣었다면 Slot Select 버튼을 누르면 녹화할 에스디 슬롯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엘시디 모니터에서 선택된 슬롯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녹화 방법입니다. 배터리를 체결했던 공간 오른쪽 부분에 빨간색 점이 있는 Start Stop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 녹화를 시작하거나 중지할 수 있습니다. 녹화를 시작하면 엘시디 모니터 상단에 빨간색의 REC의 글자가 뜨고 녹화를 중지하면 초록색 일시정지에 스탠바이가 뜹니다. 다섯 번째, 동영상 재생하기입니다. 핸디캠에서 녹화한 동영상을 재생하려면 썸네일 재생 버튼을 누릅니다. 엘시디 모니터에서 썸네일 화면이 나타납니다. 메모리 카드 선택, 이전, 다음, 재생 모드, 동영상 썸네일을 볼 수 있습니다. 조이스틱을 사용하여 상, 하, 좌, 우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조이스틱을 위로 올리면 상, 아래로 내리면 하, 왼쪽으로 밀면 좌, 오른쪽으로 밀면 우, 가운데를 누르면 선택 버튼입니다. 보고 싶은 영상을 선택하고 선택 버튼을 눌러 재생합니다. 동영상 재생 모드에서 녹화 모드로 돌아가려면 다시 썸네일 재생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은 메뉴 항목을 활용하여 핸디캠의 기본 설정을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메뉴 사용 방법입니다. 엘시디 모니터 아래쪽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녹화 버튼 오른쪽에 있는 조이스틱을 사용하여 상하좌우 및 선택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카메라 설정 메뉴 자주 사용하는 기능 설명입니다. 첫째, 아이에스오 개인 선택입니다. 빛의 감도를 아이에스오나 개인으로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둘째, White Balance preset입니다. White Balance preset을 야외, 실내, 수동 화이트 밸런스 색온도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화이트 밸런스 색온도 설정입니다. White Balance preset이 수동 화이트 밸런스 색온도로 설정된 경우 사용자가 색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핸디캠은 이천삼백 켈빈 값에서 만 오천 켈빈 값으로 색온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넷째, Steady Shot 설정입니다. 촬영 시 손떨림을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표준은 상대적으로 안정된 조건에서 handheld를 촬영하는 경우 사용합니다. 활동은 뛰기 등 흔들림이 많은 조건에서 촬영하는 경우 사용합니다. 끔은 삼각대를 사용하는 경우 사용합니다. 세 번째, 녹화 출력 설정 메뉴 자주 사용하는 기능 설명입니다. 첫째, 촬영 모드입니다. 동영상과 사진 모드 둘 중 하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녹화 포맷입니다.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포케이일 경우 삼팔사공 이일육공 해상도로 삼십 프레임과 이십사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엑스에이브이씨 에스에이치디일 경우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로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백이십 프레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이브이씨 에이치디일 경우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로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 progressive가 아닌 interlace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디오 설정 메뉴 자주 사용하는 기능 설명입니다. 첫째, 음량입니다. 핸디캠의 스피커와 이어폰의 볼륨을 조이스틱 좌우로 줄이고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 오디오 녹음 레벨입니다. 녹음 레벨 모드를 자동과 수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설정할 시 수동 녹음 레벨에서 조이스틱 상하로 마이크의 녹음 레벨을 키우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내장 마이크 바람소리입니다. 켬 끔을 통해 바람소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마이크 선택입니다. In 마이크는 내장 마이크로 오디오 녹음하기입니다. 상단에 있는 핸디캠의 내장 마이크를 사용하여 오디오를 스테레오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멀티 인터페이스 슈 호환 마이크로 오디오 녹음하기입니다. 상단에 있는 멀티 인터페이스 슈의 호환 마이크를 사용하여 오디오를 스테레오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스테레오 미니 마이크는 외장 마이크로 오디오 녹음하기입니다. 좌측면에 있는 삼 점 오 핀 마이크 잭에 외장 마이크를 설치해 오디오를 스테레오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기타 메뉴 자주 사용하는 기능 설명입니다. 첫째, language 설정입니다. 사용자의 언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둘째, 녹화 램프 설정입니다. 녹화 중에 녹화 램프의 점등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미디어 초기화입니다. 메모리 카드 슬롯 A와 B에 들어간 메모리 카드를 포맷할 수 있습니다. 포맷할 메모리 슬롯을 선택한 후 오케이를 누르면 메모리 카드가 포맷이 됩니다. 넷째, 초기화입니다. 모든 설정을 기본값으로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으로 리셋하시겠습니까? 라는 창이 뜨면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다음은 핸디캠의 밝기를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엘시디 모니터에서 노출 설정 값을 보는 방법입니다. 엘시디 화면 아래쪽을 보면 아이리스, 아이에스오 gain, 셔터 스피드 순으로 나타냅니다. 이 부분에서 수치 앞에 A가 생기면 auto입니다. 두 번째, 노출 auto 매뉴얼 스위치 사용 방법입니다. 핸디캠 뒷면에 있는 auto 매뉴얼 스위치 중 auto로 할 경우 카메라가 자동으로 노출과 색온도를 맞춰 조절합니다. 이 경우에는 사용자가 직접 노출을 조절할 수 없습니다. 매뉴얼로 할 경우 사용자가 직접 노출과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리스로 노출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아이리스 버튼을 누르면 엘시디 모니터 화면에 조리개 값이 하이라이트 됩니다. 수동 다이얼을 돌려 값을 조절하거나 조이스틱 상하를 눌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조리개를 여는 만큼, 즉 조리개 값이 감소하는 만큼 광량이 증가합니다. 반대로 조리개를 닫는 만큼, 즉 조리개 값이 증가하는 만큼 광량이 줄어듭니다. 수동으로 조절이 완료되었다면 조이스틱의 선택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 아이리스를 auto로 하고 싶다면 아이리스 버튼을 눌러 조리개 값 옆에 A가 뜨도록 합니다. 네 번째, 아이에스오 gain으로 노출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에스오 gain 버튼을 누르면 엘시디 모니터 화면에 아이에스오 또는 gain이 하이라이트 됩니다. 수동 다이얼을 돌려 값을 조정하거나 조이스틱 상하를 눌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gain의 수치를 올리면 빛의 감도가 증가합니다. 반대로 아이에스오 gain의 수치를 낮추면 빛의 감도가 감소합니다. 수동으로 조절이 완료되었다면 조이스틱의 선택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 아이에스오 또는 gain을 auto로 하고 싶으면 아이에스오 gain 버튼을 눌러 아이에스오 gain 값 옆에 A가 뜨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셔터 스피드로 노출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셔터 스피드 버튼을 누르면 엘시디 모니터 화면에 셔터 스피드가 하이라이트 됩니다.
수동 다이얼을 돌려 값을 조절하거나 조이스틱 상하를 눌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의 수치를 올리면 셔터 속도가 빨라지고 어두워집니다. 셔터 스피드의 수치를 내리면 셔터 속도가 느려지고 밝아집니다.
수동으로 조절이 완료되었다면 조이스틱의 선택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 셔터 스피드를 auto로 하고 싶으면 셔터 스피드 버튼을 눌러 셔터 스피드 값 옆에 A가 뜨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 엔디 필터 사용 방법입니다.
녹화 환경이 너무 밝은 야외일 경우 엔디 필터 스위치를 사용하여 적정 노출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엔디 필터 일은 사분의 일, 엔디 필터 이는 약 십육분의 일, 엔디 필터 삼은 약 육십사분의 일로 광량을 줄입니다. 평소에는 clear로 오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은 핸디캠의 초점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수동, 자동 초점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측면 앞쪽에 있는 에이에프, 엠에프 버튼으로 오토포커스와 매뉴얼 포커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 화면에서 손 모양 F가 있으면 매뉴얼 포커스입니다. 반대로 손 모양 F가 사라지면 오토포커스입니다. 매뉴얼 포커스를 사용할 경우 우측면 앞쪽에 있는 줌 포커스 스위치를 포커스로 변경합니다. 포커스 스위치로 변경하였으면 수동 렌즈 링을 돌려 초점을 수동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핸디캠의 줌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 줌 레버로 줌 조절하기입니다. 위쪽 상단에 있는 줌 레버에서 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줌 레버에서 T를 누르면 zoom in이 되면서 피사체를 가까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W를 누르면 넓게 줌 아웃이 되고 피사체를 넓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동 렌즈 링으로 줌 조절하기입니다. 우측면 앞쪽에 있는 줌 포커스 스위치를 줌으로 변경합니다. 줌 스위치로 변경하였으면 수동 렌즈 링을 돌려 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메모리 카드에 저장된 파일을 컴퓨터에 백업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촬영 모드를 사진으로 하였을 때 사진 파일 찾는 방법입니다. 먼저 메모리 카드를 리더기를 통해 컴퓨터와 연결합니다. 내 피씨에서 컴퓨터에 연결한 메모리 카드 파티션을 엽니다. 디씨아이엠을 들어갑니다. 백엠에스디씨에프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촬영한 사진 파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촬영 모드를 동영상으로 하였을 때 동영상 파일 찾는 방법입니다. 먼저 녹화 포맷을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포케이 또는 엑스에이브이씨 에스에이치디로 하였을 때 찾는 방법입니다. Private를 들어갑니다. 엠포 루트를 들어갑니다. 클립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촬영한 영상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녹화 포맷을 에이브이씨 에이치디로 하였을 때 영상 파일 찾는 방법입니다. 에이브이씨 에이치디를 들어갑니다. 비디엔브이를 들어갑니다. Stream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촬영한 영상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니 FDR AX 칠백 핸디캠 활용 방법입니다. 줌 기능을 활용하여 피사체를 넓게 찍거나 가까이 찍을 수 있습니다. 포커스 기능을 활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피사체에 초점을 둘 수 있습니다. 엔디 필터 기능을 활용하여 밝은 야외에서 피사체를 선명하게 녹화할 수 있습니다. Steady Shot 기능을 활용하여 handheld로 피사체를 녹화할 때 손떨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니 FDR AX 칠백 핸디캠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